네, 저는 이제 대성리에서 온 김태림입니다.
저는 중국에서 온 이근입니다. 네, 저는 한국에서 힙합 장르 쪽으로 음악을 하고 있고, 크게 틀을 안 두고 내가 하고 싶은 표현 방식에 따라 자유로운 그런 음악을 하고 있습니다.
아, 저는 음악하고 있습니다. 힙합도 하고 있고 R&B도 하고 있고 어쿠스틱도 요즘 하고 있고 이제 제가 락도 준비하고 있어가지고 그거를 포함시킬 수 있는 게 음악이라는 단어밖에 없어가지고
그러니까 앞에 저는 음악하고 있습니다 까지만 하면 간지인데 뒤에 부연 설명하니까
음악하고 있습니다.
이근 씨는 그 한국에 와서 하는 이유가 뭐예요?
중국에도 힙합 음악을 하는 분들 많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부류가 좀 더 부드럽고 잔잔하고 그런 쪽이라서 한국 힙합이 그런 게 좀 더 잘 구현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왜냐면 중국어 자체가 좀 딱딱하고 거칠다 보니까 뭐 나름 괜찮은 것들도 많은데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한 거죠.
쇼미더머니가 한국에 엄청 유행했었잖아요. 중국에서 Rap of China라고 거기 예선전 영상이 엄청 한국에서 유행했었거든요. 그걸 한번 보고 이근 씨나 태림 씨의 생각이 어떤지.
가보겠습니다.
네?
的北方，水润的说唱想让你们都尝尝，汉子们见到我都显得彷徨。普通话太普通到我嘴巴会武功。
얘 좀 유명해요.
이분은 잘하시는데?
이분 아마 좀 본선까지 갔을 거예요.
아,
이분이 내가 생각했을 때 중국 힙합을 제일 잘 구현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. 그 중국풍 느낌?
음,
이분 약간 한국에서 치면 뭐 국문 가르치는 선생이거든.
음. 아, 진짜로?
초등학교.
끝난 거야.
rapofchina 시즌 1이거든요. 쇼미 1처럼 숨겨진 재야의 고수들이라 해야 되나? <laughs> 아무튼 그런 분들이 좀 많이 나오긴 했었어요. 근데 지역마다 사투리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. 그냥 들으면 저도 몰라요. 되게 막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멋보다 좀 너무 좀 에반데? 라는 생각이 들긴 했는데, 이제 차츰차츰 접하면서 아, 내 시야가 좁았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해를 하기 시작했죠. 중국에서 힙합 하시는 분들도 이제 나름 중국만의 색깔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
예술이라는 게 문화마다 강점을 제일 잘 드러낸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 중국이라는 국가의 예술 색이 잘 묻어나온 것 같은데 웃기다 뭐 이런 걸 떠나서 문화의 차이지 않나? 비판거리가 아예 없으니까 잘 들었습니다.
중국어는 성조가 특징이잖아요. 랩을 하면은 그런 걸 어떻게
진짜 딱 그것 때문에 제가 초반에 중국어 랩에 있어서 되게 거부감을 느꼈었어요. 이런 성조로 발음을 해야 이게 말이 되는데 이게 랩을 하면서 뭐 그루브도 타고 하면서 보면 이게 당연히 틀어지거든요. 그러면 되게 어색해요. 이제는 제가 적응을 했는지 중국 힙합을 하시는 분들이 이걸 바꾸면서도 이쁘게 들릴 수 있는 중간 지점을 찾아서 그런지 최근엔 되게 이쁘게 들리더라고요.
어떤 게 그러면은 랩 오브 차이나의 우승자는 과연 어느 정도일까?
곡 주제나 가사 같은 거를 조금 조금씩 설명해 줄 수 있어?
곡 주제가 뭐냐면 대충 내가 대빵이다.
음, 그런 거 같아.
난 대빵이 될래 했더니 뭐 어쩌다 어쩌다 이런 얘기거든.
담배랑 술을 들고 계신데? 솔직히 거리낌이 없는데?
나는 솔직히 진짜 딱 이때 들었었거든.
음,
난 좀 그냥 그랬어.
어, 이분은 이름이 PG1. 음.
PG1인데 이분이 좀 인성 뭐 논란이 좀 심했지. 도끼 비와이랑도 작업했을걸 얼마 전에.
아, 진짜로?
스타일이 좀 한국 스타일이다라는 얘기가 많았어 그때. 한번 들어봐봐.
아, 오케이.
어때?
K-팝이랑 완전 비슷한 플로우랑 라임을 구상하는 것 같아서,
이분이 유일하게 중국어로 했을 때 뭔가 이질감이 안 느낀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한 유일한 한 분이었어.
아, 솔직히 개인적으로는 진짜 잘하는 것 같아.
아, 이분 잘해.
<laughs>
아, 근데 이분 이런 것보다 붐뱁 엄청, 와, 진짜 멋있는데.
아, 근데 잘하는 게 그냥 느껴지고, 그리고 중국 랩이 이런 것 같아. 사실 지금 내가 느끼는 건.
아, 그래?
좀,
이분 엄청 유명해. 이분 미국에서 살던 분이거든?
음.
미국에서 프리스타일 해서 막 우승하고 그런 분이야.
아, 진짜로?
대박이야, 이분.
어, 대박이야? 이분은 그냥 고수인데?
이분은 찐이다.
음. 이분은 진짜 말대로 찐이시네. MC 찐. 농담했잖아.
아, 그래? <laughs> 아니, 나 지금 빠져가지고. <laughs> 미안해.
<laughs> 아, 아니, 아니야. 음,
마지막에 그 뭔가 치찰음 같은 걸로 해서 라임 매치하면서 추임새로 또 라임을 맞추면서 하는 게 와.
음, 음. 아, 근데 되게 좋다.
그러니까 와, 나 이런 건 너무 재밌는 것 같아.
음.
내 맨날 혼자 집에서 캔맥주만 마시면서 혼자서 듣고 그런 것보다.
아, 나는 그게 좀 아쉬웠던 거야. 그 뭔가 중국에도 이제 그 힙합 문화 자체가 이제 슬슬 수면 위로 올라오면서 이게 너무 이렇게 대중들의 시선이 이렇게 이쪽으로 몰리다 보니까 뭔가 너무 외힙의 그런 그 요즘 그런 트렌드 있잖아.
음,
너무 최신 것만 가져와서 뭔가 좀 근본적인 그런 것도 좀 많이 쌓고 좀 뭔가 돈독해지면 이 기초가 좋으니까 좀 더 뭔가 다양하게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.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 그랬으면 좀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바람?
음, 맞는 것 같아.
그런 것 같아요.
음.
다음 한국 랩 한번.
이미 수면 위로 띄워진 거는 오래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한국 힙합 종류가 엄청 다양해졌잖아.
어, 그렇지. 엄청 다양해져.
진짜로.
불과 몇 년 만에.
어, 피바다야. <laughs> 뛰어들기가 무서울 정도로 엄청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.
모든 구독자나 시청자들의 입맛을 맞출 수가 없고 단체곡 위주로 최근에 유행했던 거.
아,
아, 이거 레전드. 이분 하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져.
맞아.
미란이라는 이분.
미란이니. 아, 이분은 어떻게 맨날 이런 걸 생각해낼까? 진짜 스타일이 너무 특이하지 않아?
진짜 멋있다.
음,
진짜 그 B급 같은 S급 그런 멋있다.
그치.
아, 이건 아, 너무 좋아.
아, 호미,
신 너무 좋아. 톤이
나는 루이 분이 진짜 좋더라고. 음, 네.
리믹스네. 아, 리믹스면 또 폴이지.
어, 아, 너무 사기야, 훅이.
폴 블랑코. 이거 영상 봤나? 원곡 영상, 뮤비.
어, 봤지.
아, 잘했더라.
난 그걸,
울컥하더라. 나는 은혜중은 신기해.
음,
가사를 어떻게
진짜 좀 신기한 사람인 것 같아.
그냥 일기장에 쓴 걸 그대로 옮긴 느낌이야.
그치?
여기 서랍 있다간 깜빵 내 방 정신형이 진곡해 가방 안 어린애가 짝사랑하던 그 여자 락에서 지금 못 팔아.
미쳤다.
때부터 쌍욕 절대 수 없어 지시고 할 수 있는 게 오직 기도 어떻게 빼고 볼게 않게 hero.
아,
잘 들었습니다.
한국 랩도 몇 개 듣고 왔는데 한국 랩이랑 중국 랩이랑 비교했을 때 차이가 있다거나.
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문화마다 이제 느낌이 다르니까. 개인적으로는 중국 힙합이 저한테는 좀 더 새로웠었던 것 같아요.
나는 큰 차이가 없다고 생각해. 근데 언어에서 파생된 그런 억양, 발음 차이라고 생각하거든.
음,
중국은 이제 아직도 커가고 있는 과정이긴 한데 분위기 이런 것 차이에 따라서 살짝 다르긴 하겠지만 일단 힙합 장르이기 때문에 다 결국은 큰 틀, 같은 큰 틀 안에서 놀고 있는 거.
음, 그치.
힙합 안에 중국파, 한국파 느낌?
어쨌든 잘 들었다. 그리고 너무 재밌었어.
그럼 오늘 촬영은 어땠나요?
되게 재밌었어요. 뭔가 평소에 제가 원래 즐기던 걸 얘기하면서 듣고, 그리고 태림이도 크게 뭐 자주 접하지 못할 법한 중국 힙합 노래들 들려줄 수 있는, 저는 되게 재밌었어요.
제가 안 들어봤던 다른 문화의 곡을 들어서 기분이 되게 좋았고 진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
피스.
마지막은 우리 거 듣고 끝내자.
이래도 되나?
왜 근이 팔 되게 예쁘게 나왔는데?
아니야, 나 좀 저 옷이 지금 내 잠옷이거든.
이게 그거잖아. 내가 너한테 진짜 뭔가 전격적으로 해보자라고 말을 했고 내가 프로듀싱이랑 비트 초이스까지 다 해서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. 이게 맥시멈 퀄리티라는 팀의 곡이고 우리뿐만이 아니라 지금 언더에 계신 분들 되게 열심히 하시잖아.
그니까.
좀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지금 안 알려진 친구들도 되게 재밌고 색다른 음악을 하는 친구들이 많다. 그래서 좀 알려드리고 싶었어요. 맥시멈 퀄리티 화이팅!
화이팅.
방금 진짜 된 것 같아.